토요일까지 전국 곳곳에 눈이 내렸습니다. 이 눈이 얼어서 도로가 많이 미끄러운데요. 이동하실 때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. 일요일은 날은 맑겠지만 평년 이맘때보다는 더 춥겠는데요. 낮에 기온이 오르면서 일교차가 매우 크게 벌어지겠습니다. 출조하실 때 따뜻한 내피와 장갑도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. 먼저 전반적인 낚시 지수입니다. 해황이 회복되기까지는 다소 시간이 걸릴 듯합니다. 그럼 포인트별로 자세히 알아볼까요? 먼저 서해안입니다. 보통을 보이는 신시도는 바람이 초속 구 미터로 불어 주의하셔야겠고요. 하조도와 국화도는 해황은 괜찮지만 대상어와 물때가 맞지 않습니다. 또 서해안 쪽으로는 저수온주의보와 경보가 발효 중인 만큼 아쉽지만 풍성한 조과는 힘들겠습니다. 다음은 남해안입니다. 파고가 영 점 이 미터로 잔잔하고 바람이 초속 팔 미터 이내로 무난한 욕지도와 신지도가 보입니다. 대상어와 물때가 맞긴 해도 수온이 팔 도 이내로 낮은데요. 대상어의 활발한 움직임을 기대하기는 어렵겠습니다. 그럼 동해안은 어떨까요? 보통을 보이는 울산이 괜찮아 보여도 바람이 초속 십일 미터로 불어 위험하겠습니다. 나머지 세 포인트들도 파고가 일 점 이 미터 이내로 높게 일겠는데요. 동해안으로의 출조는 피하시기 바랍니다. 끝으로 제주 알아보겠습니다. 반가운 청신호가 켜져 있는데요. 안정적인 해황과 적당한 수온, 대상어의 물때까지 좋습니다. 오랜만에 기분 좋은 출조 가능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.